안녕하십니까. 커피 내리는 목사 강동희입니다. 어제 저희 공동체에 귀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먼저 우리 명수 형제 가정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예림아, 앞으로 목사님하고 잘 사귀어보자. 그리고 우리 서정필 우리 선교사님 가정 오셨습니다. 저와는 저희 외사촌 형님 되시는데요. 이제 며칠 있으면 파키스탄으로 선교를 떠나게 됩니다. 그 파키스탄에 있는 그 어린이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맡겨진 그 어린이들을 양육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는 그런 귀한 어린이 호스텔 사역을 하십니다. 아무쪼록 저희 그돌 공동체와 함께 좋은 선교 동력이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각자의 삶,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예배하는 삶, 또 선교하는 삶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장 2절에서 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라. 오늘은 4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솔로몬의 잠언은 어리석은 자를 그 대상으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리석은 자란 열다란 뜻의 동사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는 외부적인 유혹에 대해서 문이 활짝 열려있는 무방비 상태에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자, 슬기롭게. 그러므로 슬기롭게란 말은 결국 외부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는 능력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솔로몬의 잠언은 주변 환경이나 관계에서 오는 지속적인 죄의 유혹을 이겨내는 또는 피할 수 있는 자로 만드는 데 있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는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 과정을 보면 인간을 타락시키고자 하는 그 유혹이 얼마나 치밀하고 섬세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유혹은 오늘날에도 우리를 타락시키고 주님과 함께하는 참된 행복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의 속성을 가진 이미 어리석은 자임을 인식하고 죄의 유혹에 대하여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를 슬기롭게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솔로몬이 잠언을 기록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경험이 부족한 젊은이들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지식이란 경험을 통해서 얻어진 참된 지식을 말합니다. 지식의 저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내가 모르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상상할 수 없는 상태를 뜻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과연 그분의 뜻과 가르침에 순종하며 행하지 않는다면 실상 모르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은 종교적 행습으로 신앙생활을 대처하는 습성이 몸에 배어 있는 듯합니다. 이는 과거 중세 로마 가톨릭이 행위로서 구원을 얻는다는 크게 잘못된 모습과 많이 닮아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반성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뜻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실천할 때 얻어지는 경험적 앎을 축적하는 것입니다. 근신함이란 계획, 도모, 의논 등을 뜻하는 말로서 자기의 현재 일과 계획과 목적 등 모든 것을 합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영적, 정신적 능력을 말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열정 또는 혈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감정적입니다. 감정이 앞설 때 어른들의 진심 어린 충고가 잔소리로 여겨집니다. 자신의 뜻대로 하다가 실수하고 좌절하고 또 낙심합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젊은이들에게 합리적인 사고로 인해 세워진 계획성 있는 삶, 실패 요소를 줄이고 의미 있고 또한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잠언을 오늘 우리들에게 선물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말씀에 비춰 우리 스스로에게 묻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나는 죄 유혹에 관해 어리석은 자인가 아니면 슬기로운 자인가? 나는 나의 신앙적 영역을 교회의 예식과 프로그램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쌓는 일에 동참하고 있는가? 나는 인생 계획을 세우는데 예수님과의 관계는 얼만큼 자리하고 있는가? 우리 한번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한 이 질문에 한번 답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신앙적 행습이 결코 신앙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신앙적 행습을 통한 반복적 학습이 교회 밖 삶의 전 영역으로 확대되어져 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위에 세워져 갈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모이기도 흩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배하는 그리고 선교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돌 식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